1년간 보험료는 84만 6,720원이 차이가 났고요. 보장받는 금액 차이는 1년에 두 번 정도 내원했다고 하면 71,200원이 차이가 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네, 제가 실제 상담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41세 여성분이시고요. 09년도 6월 이 1세대 실손을 가입하신 분입니다. 이 실손보험에서 100% 보장하는 실손이었죠. 이분은 고지혈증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해서 1년에 두 번 정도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받고 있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실손보험료에 대한 부담이 크셔서 저희에게 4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고 상담 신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근에 병원 가신 진료비 영수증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니까 처방조제비 93,400원, 외래진료비 66,200원 해서 총 발생한 의료비는 159,600원이었고요. 현재 실손에서는 통원 시에 만원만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은 보장을 해줬기 때문에 149,600원을 보장을 받았고, 만약에 4세대 실손으로 전환해서 보장을 받았다고 하면 114,000원, 보장 금액이 35,600원이 차이가 났습니다. 이 부분을 계산을 시켜드렸고요. 보장 금액은 35,600원 차이지만 현재 실손은 우울증, 공황장애, 치질은 보장이 불가하지만 변경 시에는 4세대 실손에서 급여 항목에 한해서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실손보험의 통원 한도는 30만원 한도였는데 이때 시기에 가입하신 분들은 10만원이신 분들도 있습니다. 10만원이신 분들은 10만원 한도로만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4세대 실손은 20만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 실손은요, 동일한 질병으로 치료 시에 365일이 지나면 180일 동안 면책기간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질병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치료받고 있는 만성질환자분들에게는 불리한 내용이죠. 하지만 4세대 실손으로 변경을 하게 되시면 5천만원 소진 시까지 면책기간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현재 실손은 납부하는 보험료가 91,240원, 갱신될 때마다 손해율에 따라서 보험료가 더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납부하는 비용은 109만 4,880원, 4세대 실손으로 전환하게 되면 보험료가 26,680원, 1년 납부하는 비용은 24만 8,160원, 1년간 보험료는 84만 6,720원이 차이가 났고요. 보장받는 금액 차이는 1년에 두 번 정도 내원했다고 하면 71,200원이 차이가 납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따져드리니까 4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결정을 하셨고요. 요즘에 이러신 분들 많습니다. 과거에 가입했던 실손보험이 갱신이 되면서 보험료가 너무 부담이에요. 실제 제 고객님이신데 1952년생 71세 여성 어머님이 2009년 3월에 34,319원에 1세대 실손을 가입하셨는데 현재는 339,279원으로 보험료가 인상됐다고 합니다. 기존 실손보험을 유지하자니 보험료 인상이 걱정이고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언제까지 유지할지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해약하자니 이 4세대 실손으로 전환하게 되면 본인 부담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의료비 부담이 걱정일 것 같아요.
이렇게 대한민국 실손보험 가입자분들이 많은 고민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실제로 앞전에 보여드렸던 사례처럼 내가 가입한 실손 그리고 4세대 실손을 전환했을 때 실제 이렇게 보장금액 차이를 다 계산을 해드려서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의 4세대 실손보험으로 전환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을 해드릴 거고요. 실제 보장금액 차이도 계산을 해드리고 그리고 디테일한 보장 내용도 비교를 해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실손을 전환하게 되면 지금 실손에서는 보장이 됐던 부분들이 4세대 실손은 보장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실손에서 보장이 안 됐던 게 4세대 실손에서는 보장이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보장 내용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 제 영상 마지막에 지금 현재 4세대 실손의 전 연령대 보험료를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거 보시고 얼마나 보험료가 차이가 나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2024년 7월부터는 보험금 청구 시에 실손보험이 최대 300% 할증이 된다던데 4세대 실손 전환하면 내가 보험금을 많이 청구하게 되면 보험료가 많이 인상된다던데 이런 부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건 4세대 실손부터 도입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잘못 알고 있으신 부분들을 짚어드려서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실손보험 전환에 대한 고민 끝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설계사분들도 있으실 건데 고객님들 중에 실손 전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고 물어보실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고객님들 상담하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가입한 실손 vs 4세대 실손 보험의 디테일한 보장 내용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 실손보험 가입 시기가 2009년 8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 2009년 7월 31일까지 가입하신 분들 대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실손보험의 갱신 주기는 3년 아니면 5년마다 갱신되는 구조였고요. 현재 실손은 1년마다 갱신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때 실손은 재가입 주기는 없는데 4세대 실손은 5년마다 재가입이 됩니다. 이 재가입 주기가 뭐냐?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실손보험은 여태까지 계속 바뀌어왔습니다. 구실손부터 표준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까지. 그런데 4세대 실손보험을 가입하고요, 5년이 흘러서 만약에 5세대 실손이 나왔다 하면 이 4세대 실손은 5세대 실손으로 자동으로 경력 유무 따지지 않고 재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5년마다 보장내용, 상품 구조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보장기간은 최대 100세까지, 구실손은 시기에 따라서 80세 만기, 100세 만기로 나눠집니다. 그 구실손은 보상 한도도 회사마다 가입 시기마다 다릅니다. 입원 한도는 3천만원, 5천만원, 1억인 분들도 있고요. 통원 한도는 아까 언급드렸던 것처럼 10만원, 30만원, 50만원 이렇게 각각 다릅니다. 근데 4세대 실손은 통원 한도는 약제비 합산해서 하루 20만원 한도로 보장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통원 한도가 10만원이다 하면 통원으로 의료비가 30만원이 나왔다 해도 최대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은 10만원까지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4세대 실손은 급여는 관계없는데 비급여는 1년에 100회 한도로 통원 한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급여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주사료, MRI, MRA 입원 통원 한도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통원으로 도수치료 받았다 하면 이 통원 한도에서 보장이 되는데, 4세대 실손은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 1년에 350만원 한도, 그리고 횟수 제한도 따로 있습니다. 비급여 주사료는 250만원 1년에 50회 한도, 비급여 MRI, MRA는 1년에 300만원 한도로 보장이 되고 횟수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근데 이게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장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통원으로 비급여 MRI를 찍었다. 근데 내가 이 구실손이고 통원 한도가 10만원이다. 근데 MRI 비용이 100만원이 나왔다 하면 10만원 한도로만 보장이 됩니다. 하지만 4세대 실손은요, 입원 통원 구분 없이 300만원 한도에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장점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구실손의 최장점이죠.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이 없습니다. 통원 시에도 약제비 포함해서 5,000원 또는 10,000원만 공제하고 나머지는 보상을 했습니다. 근데 4세대 실손은 입원 시에 본인 부담금은 20%, 비급여는 30%로 본인 부담금이 있고요. 만약에 통원 외래 치료를 받았다 하면 병원 규모는요, 작은 순서대로 의원, 병원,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의원, 병원은 20% vs 10,000원 중에 큰 금액을 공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비가 10만원이 나왔고 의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하면 10만원에 20%는 2만원이죠. vs 최소 공제금액 10,000원 중에서 2만원이 더 큰 금액이기 때문에 2만원을 공제하고 나머지 8만원은 돌려주는 구조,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실손은 비급여 통원 보상 기준 동일하고요. 그 4세대 실손은 특이점이 비급여에 대해서 본인 부담률을 높였습니다. 30% vs 3만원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20만원의 비급여 치료비가 나왔다 하면 6만원 vs 3만원, 6만원이 더 큰 금액이기 때문에 6만원 제외하고 나머지 14만원은 돌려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급여 3대 특약, 도수, MRI, 증식치료, 체외충격파, 주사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금이 2번은 없고요. 통원 동일한 기준입니다. 5,000원 또는 10,000원만 빼고 돌려줍니다. 4세대 실손은 30% vs 3만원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하고 돌려주죠. 자, 실제 보장금액 차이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질 수술로 급여 치료비가 30만원 나왔다. 구실손은 면책 사항입니다. 치질은 보상되지 않는 질병으로 포함되고요. 4세대 실손 24만원 보장하네요. 디스크 신경 성형술로 급여 30만원, 비급여 500만원이 나왔다. 그럼 구실손 530만원 보장이 되고요. 입원으로 치료를 받았다는 가정으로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4세대는 374만원, 자궁 평활근종 로봇 수술로 1000만원 수술비가 나왔고 급여 200만원, 비급여 800만원, 구실손 1000만원, 4세대 실손 720만원, 손가락 골절 정복술로 급여 30만원, 비급여 150만원 나왔다. 180만원, 4세대 129만원, 무릎 슬관절 치료로 급여 50만원, 비급여 MRI 50만원 나왔다. 550만원, 4세대 390만원. 2인실 입원했다. 그러면 급여로 25만원, 25만원, 20만원 이렇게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히 한번 따져봤고요. 다음 면책사항 보장하지 않는 손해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실손은 한방병원에서 치료했을 때 입원일 때 보상되고 통원일 때 보상 불가합니다.
급여 4세대 실손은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상되고 비급여는 보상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구실손은 비급여도 만약 입원이라고 하면 보장이 되고요. 치과치료 상해 보상 가능합니다. 질병은 보상 불가하죠. 상해 질병 상관없이 급여는 보상되고 비급여는 보상 불가합니다. 직장 또는 학문 관련 질환, 치질, 치핵, 누공 보상 불가하고요. 4세대 실손은 급여 항목에 한해서 보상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구실손 가입자 분들 중에서 내가 상해 의료비를 가입을 했다 하면 질병, 상해 구분 없이 치과치료, 한방병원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하고요. 최대 1,000만원 한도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보장하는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고, 그리고 상해 의료비를 가입하신 분들은 산재 자동차 사고 시에 내가 따로 부담한 금액이 없다고 해도 발생한 의료비 총액의 50%를 보장을 해줬습니다. 근데 상해 입통원 의료비를 선택하신 분들은 본인 부담한 금액의 40%니까요. 만약에 상해 의료비 가입자 분들 중에서 자동차 사고가 나신 분들은 꼭 체크하셔서 이 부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4세대 실손은 산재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본인 부담액에 부담한 금액이 없다고 하면 보장 못 받습니다. 70% 보장이 되고요. 정신질환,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보상 불가한데 현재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하고요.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보상 불가하지만 4세대 실손은 가입 후 2년이 지나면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즉 지방흡입, 장기이식 수술 기증자에 대해서 구실손은 보상이 불가하지만 현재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자, 이 어떤 실손이건 간에 무조건 단점만 있지 않고 무조건 장점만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장단점이 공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파악하셔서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2009년 8월부터 2013년 3월에 가입하신 분들, 이때부터는 실손이 표준화가 됐습니다. 모든 보험사의 보장 내용 약관이 다 통일화가 됐기 때문에 표준화라고 명시를 하는 거죠. 이때 실손보험 갱신주기 3년, 재가입 주기 없습니다. 그리고 4세대 실손 1년, 5년 재가입 아까랑 동일하고요. 보장기간 100세 만기로 통일화가 됐고 입원 보상한도 5천만원, 통원은 25만원, 약제비 5만원, 20만원, 약제비 10만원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4세대 실손은요, 제가 포인트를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20만원이 약제비 합산입니다. 어떤 분들한테 유리하냐면, 예를 들어서 만성질환 환자들 중에서 약제비가 10만원, 15만원 갈 때마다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약제비가 5만원 한도라고 한다면 10만원, 15만원이 나온다고 해도 5만원 한도로 보장이 되는데, 4세대 실손은 약제비 합산해서 이 20만원 한도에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 무조건 좋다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이 부분은 이게 좋다, 이 부분은 이게 불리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비급여 3대 특약 마찬가지로 입원 통원 한도 내에서 포함이 되고요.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본인 부담금이 생겼어요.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은 급여 10%, 비급여 10%, 4세대 실손은 20%, 30%죠. 그 통원은 이때부터 최소 공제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의원 10,000원, 병원 15,000원, 종합병원, 상급병원 20,000원 vs 10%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한다. 구실손은 5,000원 또는 10,000원 빼고 다 지급했었지만 이때부터는 병원 규모에 따라서 최소 본인 부담금이 생겼습니다.
비급여 3대 특약 입통원 보상한도 기준과 동일하게 보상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09년도 8월에서 13년도 3월에 가입하신 분들 vs 4세대 실손, 이 의료비에 따라서 보장받는 금액 차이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계산한 거 쭉 한번 보시고요. 내가 내는 보험료와 한번 비교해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 보장 금액을 받고 있는지, 내가 이 금액의 실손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시는 부분을 해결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원래 구실손까지만 해도 해외 의료기관에서 치료받은 의료비에 대해서 50% 보장해줬었는데 09년도 8월 표준화 1세대 실손부터는 이제 면책사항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이 부분 중요합니다. 09년도 8월에서 13년도 3월에 가입하신 분들, 이 분들은 만약 동일한 사고, 동일한 질병으로 인해서 입원을 하고 365일이 지난다고 하면은 90일간의 면책기간이 발생했습니다. 구실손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내가 동일한 질병, 동일한 사고로 인해서 365일이 지난다고 하면 180일의 면책기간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24년도 9월에 위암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25년도 9월에 다시 위암이 재발해서 다시 위암이 악화가 돼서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가입하신 분들, 구실손 가입하신 분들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365일이 지나고 90일간의 면책기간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4세대 실손은 연간 5천만원 한도로 보장이 되고 5천만원 다 소진 시까지 면책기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면책기간 부분에 대해서는 4세대 실손이 이전 실손보다 더 유리한 게 맞습니다. 그 한방병원 보상 기준 표준화 1세대, 4세대 다 동일하고요. 치과 치료도 동일합니다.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합니다. 그리고 정신질환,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이때까지는 보상이 불가했는데 지금 현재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되고요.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상 불가하고 현재는 가입 후 2년 후에 가능합니다. 그 중증도 여성형 유방증, 그 장기 이식 수술 기증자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하게끔 변경이 됐고요. 산재 자동차 사고 본인 부담액의 40%만 보상하는데 4세대는 70%까지 보장을 하죠. 그래서 무조건 단점이 있는 게 아니다. 장점, 단점이 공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3년 4월에서 2017년 3월에 가입하신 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년도 4월부터 가입하신 분들은 중요합니다. 재가입 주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13년도 4월에 실손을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15년이 흘렀어요. 15년이 흘러서 28년도 4월이 됐습니다. 이때 보니까 6세대 실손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원치 않더라도 6세대 실손으로 바뀐다. 즉 보장 내용이 주기적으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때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가 너무 부담이고 유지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재가입 주기를 생각하시면 사실 고민을 길게 하실 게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원치 않더라도 바뀌니까요. 보장기간 최대 100세까지 입원 한도 5천만원 1세대랑 동일하죠. 비급여 3대 특약 이때까지만 해도 입통원 한도에 포함해서 다 보장을 했습니다. 2세대 실손 본인 부담금 이 부분이 포인트예요. 뭐 세대가 바뀌진 않았는데 2015년도 9월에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20%로 본인 부담률을 올렸습니다. 통원 시 본인 부담금은 병원 규모에 따라 최소 공제금 vs 10%, 2015년도 9월부터는 이 비급여가 20%로 본인 부담률이 올랐죠. 비급여 3대 치료 입통원 보상 기준과 이때까지만 해도 동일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분들 실제 보장 금액과 4세대 실손 가입자 실제 보장 금액 차이, 이거 다 체크하시고요. 제가 이따가 전 연령대 보험료 공개해 드릴 거니까 그것까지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실손 전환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외 의료기관 면책 동일하고요. 면책기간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사고일로부터 365일이 지나면 90일간 면책이 되는 부분 15년 12월까지만이고요. 16년도 1월부터 가입자분들은 5천만원 소진 시까지 면책기간이 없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 제가 짚어드렸고요. 면책사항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전 실손들과 동일합니다. 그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이런 부분이 15년도 12월 가입자분들까지는 보상이 불가했습니다. 그리고 16년도 1월부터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한 걸로 4세대와 동일하게 기준에 따라갔습니다. 이 부분은 다 동일하고요. 산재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15년도 12월 가입자분들은 40% 보상, 16년도 1월에 좋아졌습니다. 80% 보장되게끔 좋아졌고요. 지금은 70% 보장이네요. 다음 17년도 4월부터 21년도 6월에 가입하신 착한 실손 가입자분들 3세대 실손과 4세대 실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충분한 설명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세대는 15년 재가입 주기, 4세대는 5년 재가입 주기. 중요한 포인트, 3세대부터 17년도 3월 가입자부터 비급여 3대 특약이 분리가 됐습니다. 왜 분리가 됐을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보시면 이 비급여 3대 특약에 대한 손해율이 높았을 거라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 비급여 3대 특약을 특약으로 분리를 해서 횟수 제한도 두고 보장 한도 제한도 두면서 불필요한 치료를 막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그럼으로써 불필요한 보험금 지급을 막음으로써 이 실손보험 갱신 시에 보험료 인상의 폭을 낮추려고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때부터 비급여 3대 특약에 대한 본인 부담금 그리고 횟수 제한, 보장 한도 제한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세대 실손은 급여 항목에 대해서 10%, 비급여 20% 이 부분 동일하고, 그리고 비급여 3대 특약에 대해서 본인 부담액도 4세대와 동일합니다. 보장금액 차이, 2017년도 3월에서 21년도 6월에 가입하신 분들 실제 보장금액 4세대 실손보험 보장금액 차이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요. 해외 의료기관에서 진료받았을 때 면책 동일하죠. 3세대 실손은 5천만원 소진 시까지 면책기간이 없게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4세대 실손은 비급여는 연간 100회 한도로 제한을 뒀지만 3세대 실손까지만 해도 이 비급여 통원 한도에 대한 횟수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한방병원 보상 기준 동일하고 치과도 보상 기준 동일합니다. 직장 또는 항문 관련 질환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 가능하고요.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이런 부분들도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보장 가능한 거 3세대 실손 동일합니다. 습관성 유산, 불임, 인공수정 합병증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4세대 실손만 유일하게 보장이 됩니다. 이 부분도 보상 기준 동일하고 산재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본인 부담액의 80% 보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장 내용 비교를 해봤고요. 그럼 내 실손보험 얼마인지 체크해 보시고요. 제가 4세대 실손 20세부터 65세 여성 보험료 쭉 보여드리고 있죠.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영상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공유 한번 해주세요. 실손보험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고 캡처해 두시고요. 그리고 남성분들 보험료도 한번 쭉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캡처해 두시고 정지하시고 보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 그래, 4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나는 이런 소리를 들었어. 4세대 실손은 보험금을 많이 청구하면 보험료가 뭐 최대 300%까지 인상이 된다던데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더 고민이야 라고 하신 분들, 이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에 대해서 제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세대 실손 2021년 7월부터 가입하신 분들부터는 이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가 최초로 도입을 해서 지금 현재 실시 중에 있습니다. 2024년 7월 갱신되는 계약부터 적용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런 겁니다. 비급여 의료 이용량에 따른 보험료 할인 할증, 보험료 차등제라고 하는데, 만약에 보험금 수령액이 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할인이라고 하는데, 이거 제가 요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먼저 설명해드리고 요 A 플러스 할인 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2단계 100만원 미만의 보험금 청구했다 유지입니다. 150만원 미만의 보험금 청구했다 100% 할증이 됩니다. 300만원 미만이면 200%, 300만원 이상 청구했으면 300% 할증이 되는데요. 이 할증된 재원으로 1단계 분들께 할인을 해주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급여도 포함이 되나요? 내가 급여에 대해서 많이 청구하면 포함이 되나요? 이건 말 그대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입니다. 비급여 보험금에 대한 부분만 심사를 하고요. 그 만약에 인상이 되더라도 급여 보험료에 대한 인상이 아니라 비급여 항목에 대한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이나 뇌심장 혈관 치료 이런 중대질병 치료하는 경우에 어쩔 수 없이 비급여 치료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데 중증질환자는 대부분 할증이 되겠네요. 아닙니다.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희귀난치성 질환, 노인 장기요양 등급 1, 2등급 해당자, 이러한 산정특례 대상자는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를 적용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비급여를 아무리 많이 청구하더라도 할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쩔 수 없이 비급여 보험금 많이 청구했는데 그럼 나 할증된 보험료를 평생 보험료를 내야 되나요? 아닙니다. 1년마다 재산정이 돼요. 보험금 지급 이력은 매년 초기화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23년도에 지급보험금을 많이 받아서 24년도에 할증이 됐어요. 그런데 24년도에 무사고로 지급보험금이 없다고 하면은 25년 갱신 시에 보험료가 1단계 할인 단계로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제가 비급여로 87만원 청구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도수치료 15만원짜리 받았는데 이거 청구하면은 100만원 초과돼서 100% 할증이 되는데 해당 건을 차후년도에 보험금 청구해도 되나요? 약관을 보면요, 보험금 지급 실적을 기준으로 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험금 청구를 밀어서 내년에 청구하더라도 할증을 이렇게 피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략적으로 보험금을 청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실손보험은요, 손해율 증가에 따라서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 갱신형 상품이에요. 내가 아무리 보장이 좋더라도 갱신 시 보험료가 많이 인상이 돼서 유지를 못하면 차후에 위험 상황이 오더라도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내가 나중에 보험료가 너무 많이 인상이 돼서 그때 전환을 하게 된다면 그러한 손해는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손보험의 활용도 유지할 수 있는 적정 보험료를 고려해 보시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보장 내용의 차이, 실제 보장 금액의 차이, 그리고 내 보험료와 4세대 실손 보험료, 전 연령대 보험료 보여드렸잖아요. 그 부분 고려하셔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실손보험 전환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저희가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연락처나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장해두시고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꼭 이 영상 공유해주시면은 실손보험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